선물이 있어.
뭘까?
누나가 기대하던 거야.
궁금해.
찍고 있는 거야?
I believe in your galaxy. Yeah.
따라란. 삼성.
Oh, Samsung.
삼성.
Samsung Galaxy.
삼성. 칼.
말해, 말해, 말해.
O M.
R M B Worldwide는 진이구나.
누구 제일 좋아하는지 알겠다.
야, 고맙다, 동석아. 너 갤럭시 사고 네가 산 핸드폰이 BTS 폰이라며?
맞아.
동석아, 넌 누굴 제일 좋아해?
응? 지민.
지민? 지민 왜 좋아? 너는?
지민 원탑. 지민 섹시해, 내가 봐도.
섹시해? 그 다음에?
그 다음 존잘러 V.
존잘러 V 그리고?
아니, 지민이 춤을 너무 잘 춰, 나는.
다 매력이 있지. 우열을 가릴 수 없어.
<laughs> 그리고
그렇지. 응. 그리고 또 눈에 띄는 멤버가 있나?
그 최근에 KBS인가 신동엽이 나왔던 그거 봤어?
응. 그거 너무 재미없었잖아.
그 BTS <laughs> 맞아 나와서 했던 거?
그거 진짜 재미없더라.
그리고 아, 유퀴즈.
아, 유퀴즈 봤어? 너무 재밌지?
유퀴즈에서 나 슈가가 너무 재밌었어.
슈가가 말을 잘했어.
어, 맞아. 너무
슈가 되게 좋지?
아, 남자다웠어.
똑똑해, 똑똑해.
좀 약간 형 같은 느낌이었어, 진짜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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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나 정국 좋아했거든? 정국 요즘 좀 재수없더라. <laughs> 모르겠어.
왜?
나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야, 너 진짜 죽을래? 아미한테? 야, 미쳤나봐.
<laughs>
뭐라고 했냐? 야! 야, 너 진짜 미쳤네.
아니!
미쳤어, 진짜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호루라기 불어.
알았어, 알았어. 아, 정국 좋아해, 사실.
아니, 근데 왜? 왜 그런 생각이 들었어, 근데?
아, 정국 좋아하는데, 그냥 모르겠어. 그냥 갑자기 너무 잘생긴 척. 잘생겼는데 잘생긴 척을 많이 해서?
나,
그 다음 RM. 얘 싫어. 됐어. 이렇게.
너 왜 진 싫어해?
별로야.
왜?
몰라.
월드와이드 핸섬을 왜 싫어해?
몰라. 월드와이드 핸섬인가, 얘가?
너무 잘생기지 않았어, 진?
잘생겼지? 아, 잘생겼어.
근데 왜? 싫은 정도야?
아, 그냥, 이 중에 비하면은 그냥 노멀해.
아, 그냥, 아, 어.
그냥 좋아하진 않아.
응, 응, 응.
아, 싫다는 건 아니고, 그냥.
그럼 여기서 다시 태어나고 싶으면 누구 태어나고 싶어?
나?
누구로?
비.
비? 아, 존잘이라?
<laughs>
인정한다. 아무튼 너의 BTS 평가 중요하진 않지만 잘 들었다. 아.
아니, 정국을 많이 좋아했어.
<laughs> 왜?
아, 근데 요 사진이 잘못 나왔어.
아, 근데 정국을 왜 네가 좋아했냐고.
잘생겨서? 머리 긴 게 너무 잘.
그냥?
그러니까 다이너마이트.
아, 이번에 머리 앞가르마 그거? 머리? 너도 머리 그렇게 길어?
다이너마이트. 안 어울려.
당연하지.
당연히 얘니까 그런 거야.
응.
이거 차에다 실어놔, 동서. 장대리 가져갈까?
할머니가 시집갈 때 오강하고 얘를 사줬는데 엄마는 아까워서 얘를 세숫대로 안 썼어.
아, 엄마를? 그러면 세숫대야로 못 쓰고 지금 소중한 상추 담는
세수 안 해.
와, 근데 엄마 겨울 신발을 신고 있네.
그릇으로.
이거 엄청 좋아. 이거 가볍고.
혼수 세숫대야 빨리.
그게 혼수야, 엄마?
어, 엄마 혼수래 저 세숫대야.
할머니한테 혼수 좋은 거 받아.
어, 저거 갖고 와야 된대.
엄마 나연아 엄마 상자에다 묻어줘라 나연아.
잘 챙겨라 혼수. 아, 뭔 소리야!
아, 겁나 웃겨.
아, 너무 웃겨.
이거 오늘은 빨리 와서 옷을 더 입으려면 또 빨리.
아빠 그 물을 어디서 길러오는 거야?
여기 땅에서
어디? 아, 여기서?
지하를 뚫었어.
그럼 저수지 물을 쓰시는 거예요 지금? 맞아요? 저수지 물?
뭔 저수지 물이요?
그럼 이건 무슨 물이에요?
이건 마 지하수야, 지하수. 뭔 저수지 물이요?
지하수?
그래요. 지하수라고.
돌고 도는 물레방아 이 인생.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이 인생. 아, 돌고 아, 도는 물레방아 이 인생.
나 야 때문에 미치겠어.
아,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이 인생. 물이 아주 적당한 것 같은데? 좋아, 좋아. 아주 마음에 들어.
남자애 날라갈 것 같아.
잠시 쉬었다 할까요, 선생님?
끓이고 있는 거야, 지금?
예.
네.
이거 가스가 부탄 또 있어요, 아빠?
응. 밭을 이렇게 고랑을 만들었습니다.
애매해.
영국경찰 호루라기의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영국경찰 호루라기.
그 파라솔 얼른 빼. 파라솔 빼갖고 오고 핸드폰 집어넣고.
네.
파라솔 얼른 빼갖고 와.
이거는 타이타닉 호루라기.
야, 파라솔 얼른 빼오라니까.
알겠어요?
그리고 팔랑팔랑 해가지고 다 거쳐버려. 그럼 거치면 맛이 들어. 이렇게.